네, 여기는 아난타라 코야오야이 리조트 우측 끝에 있는 건물입니다. 자, 왼쪽으로 쭉 가면은 로비입니다. 여기서 대략 로비까지는 백 미터 정도 됩니다. 백한 이삼십 미터 정도. 자, 로비에서 들어오면 제가 숙박하는 이 건물이 나오는데요. 이 숙박하는 건물 앞쪽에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이게 로컬 마을로 가는 길입니다. 자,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리조트 입구가 나오고요. 거기서 대략 또 한 삼사백 미터 걸으면은 대로변이 나옵니다. 꼬야오야이 리조트, 그러니까 상당수를 이렇게 방문할 수 있죠. 그 도로를 이용하면은. 그래서 꼬야오야이의 주요 도로를 만날 수 있는데요. 지금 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난타라 코야오야이 리조트 경내입니다. 자, 로비에서 대략 한 사백 미터 정도 걸으면은 리조트의 첫 번째 검문소가 나옵니다. 제가 지금 로컬 마을로 가려 합니다. 자, 아난타라 코야오야이 리조트는 프리미엄 오 성급 리조트죠. 그래서 룸 서비스 그리고 미니바가 매우 비쌉니다. 자, 미니바의 콜라캔 작은 거 하나가 백이십 바트입니다. 매우 비싸죠. 자, 그리고 클럽 샌드위치 하나 주문했는데 칠 플러스 플러스 해갖고 거의 칠백칠십 바트 정도 나왔습니다. 되게 비싸죠? 햄버거도 비슷합니다. 자, 두 개 다 주문하니까 거의 천육백 바트 나왔습니다. 천오백칠십 바트인가 나왔는데요. 아, 그 클럽 샌드위치하고 비프 햄버거만 시켰는데도 그 정도 가격이 나온 겁니다. 음, 일반 이런 로컬 레스토랑 가면은 글쎄요, 한 육백 바트 정도면 해결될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 천칠백, 거의 천팔백 바트 나왔으니까 세 배 값이죠. 자, 이거 감당하기 어려우면은 로컬 지역으로 가서 테크웨이나 또는 거기서 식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 지금 로컬 마을로 안내하는데요. 자, 리조트에서 대로변 나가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는 방향과 그 다음에 좌측으로 가는 방향인데, 우측으로 가면은 조그마한 학교가 있고 그 건너편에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그쪽 지역은 여행자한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다지 볼 것 없고요. 자, 리조트에서 대로변으로 나가면 좌측으로 꺾어지십시오. 좌측으로 꺾어지면 코인 세탁방도 있고요. 미니마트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마트 중에서는 뭐 수박도 판매하고 람부탄도 판매하고 바나나 등을 판매합니다. 자, 그리고 그 미니마트 건너편에는 꽤 괜찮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로컬 레스토랑. 자, 여기가 바로 아난타라 코야오야이 리조트 입구입니다. 자, 시큐리티 경비 초소가 있고요. 가, 가, 로비에서 여기 입구까지는 대략 사백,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지나가면은 깨끗한 도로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다시 쭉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근데 우측에 여기 리조트 직원들을 상대로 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간단한 식사 가능합니다. ที่นี่ผัดกะเพราหมูสับข้าวผัด ได้ครับ ไม่มี 어, 아, 어, 오케이.
ผัดกะเพราไม่มี ไม่มีหมู จ้าที่น ี่
ส้มตำได้ครับ ทำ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ส้มตำ
자, 여기서는 그냥 여기 일하는 직원들을 상대로 해서 저렴하게 식사를 제공합니다. 자, 제가 원하는 솜땀이나 뭐 기타 요리 등은 저쪽으로 가라고 합니다. 자, 여기 좀 나가면은 좌측에 또 저렴한 허르스름한 식당이 있습니다. 한번 또 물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로비에서 대략 육백 미터, 여기 앞에는 한 팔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저는 지금 호텔 입구에서 대로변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대로변에는 차들이 좀 지나가죠. 자, 호텔 입구에서 대로변까지 가는 도로는 이와 같습니다. 양쪽에 대나무들이 좀 보이고요. 이 좌측에도 노점상이 있습니다. 자, 노점상이 있는데, 아, 지금 아, 자, 여기가 식당인데요. สวัสดีค่ะ ส้มตำได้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ห้าสิบบาท ผัดกะเพราหมูสับได้ครับ
อิสลามมุสลิม
มุสลิม ผัดกะเพราไก่
ผัดกะเพราเนื้อ กะเพราซีฟู้ด หกสิบ
어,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육십. 아, 여기 육십 바트라고 하네요.
สิบ
어, 오케이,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저기 리조트 입구에서, 어, 로비에서 여기까지는 대략 칠백 미터고요. 입구에서 여기까지는 대략 이백 미터인데 지금 솜땀이 오십 바트이고요. 아, 음, 팟카파오 돼지고기 아니고요. 닭고기 넣은 거 또는 탈레 seafood 요게, 에, 혹시 뭐 째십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식사 주문하면 될 것 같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여기서 식사 주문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호텔에서 여기까지는 대략 한 칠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위로 또 올라가는데요. 자, 위로 좀 올라가면 대로변이 나옵니다. 자, 호텔에선 대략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정도, 팔백 미터 정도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약간 경사져 있고요. 제가 추천하는 로컬 식당은 좀 약간 거리가 있네요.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요. 어, 주방을 보니까 매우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주머니 얼굴에서 느껴지는 어떤 아주머니 인상이 보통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아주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코야오야이 지역은 무슬림 마을입니다. 그래서 돼지고기를 판매하지 않고요. 돼지고기 요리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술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맥주나 와인, 위스키 등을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자, 호텔 내의 미니바에서 판매하는 술은 비싸죠. 자, 미리 세븐일레븐이나 슈퍼마켓에서 맥주나 와인, 위스키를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자, 드디어 대로변 가까이 왔습니다. 자, 이 도로를 따라서 수많은 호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이 있고요. 자, 뒤에 아난타라 코야오야이 리조트 입구 쪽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약 한 백오십 미터 내려가면은 학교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미니마트가 있죠. 자, 미니마트에서는 뭐 치약, 칫솔 또는 콜라, 사이다, 주스, 두유 같은 건 판매하는데 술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빵을 좀 사러 갔는데 빵이 브랜드 있는 빵이 아니라 동네에서 적당히 만든 빵입니다. 조금 믿음직스럽지가 않아서 구입을 못했습니다. 땅콩 스낵 같은 것도 없고요. 그래서 조금 미니마트가 약간, 어, 허접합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미니마트가 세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호텔 대로변 입구에서 약 삼백 미터 떨어져 있고요. 자, 그곳에는 미니마트 세 곳이 경쟁합니다. 그리고 미니마트들이 다들 규모가 있고요. 그리고 로컬 레스토랑이 두 곳이 있는데 한 곳이 아주 괜찮습니다. 그 대신 가격이 좀 셉니다. 로컬 음식점 치고는 가격이 좀 센 편인데 음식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아주머니가 일반 이런 거리 노점에서 음식 만들어 판매하는 아줌마하고 다른 무언가가 있습니다. 영어도 구사할 줄 알고요. 아주 깔끔한 느낌인데 대신 가격은 여기 호텔 입구 쪽에 있는 허름한 노점상보다 한 배 반 이상 비쌉니다. 자, 차가 가는 방향으로 내려가야죠. 자, 내려가면 로컬 음식점 미니마트 있고요. 그리고 코인 세탁방인데 코인 세탁방이 매우 저렴합니다. 이십 바트입니다. 아마 한 칠 킬로그램 이상 세탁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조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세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나무들은 모양을 보니까 고무나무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무 채집하기 위한 고무나무고요. 자, 차와 오토바이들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보니까 툭툭이들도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앞에 로컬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로컬 마을에는 미니마트가 세 곳이나 있고요. 잡화점도 있습니다. 뭐 코끼리 바지, 태국 사람들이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판매하고요. 과일도 종류는 다양하지 않지만 과일도 판매합니다.
자, 이곳에서 식사 포장해 달라고 하면 좋습니다. 자, 식사 가격은 백 바트 전후고요. 음식 깔끔합니다. 자, 입구, 마을 입구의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와 같은, 어, 자, 현지인들의 주택을 볼 수 있고요. 그냥 나무로 비만 피하는 정도입니다. 비하고 바람. 자, 우측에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미니마트 있고요. 자, 왼쪽에는 식당이 있습니다. 자, 이게 식당입니다. 자, 우측에 잡화점, 미니마트 있고요. 왼쪽에 식당입니다. 자, 여기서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요리 다수를, 네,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자, 이게 크로, 꾸루, 꾸루 무슬림 Thai food라고 나오네요. 꾸루, 샌드위치, 랍, 버거, noodle, 팟타이, 카오팟 꿍, 똠얌, green curry, 똠까까이 판매합니다. 자, 이쪽에는 로컬 마을입니다. 사와디카 갑, 갑. 밑에는 지금 코인 세탁방이 있습니다. 네, 코인 세탁방이 있고요. 또 미니마트 두 곳이 있습니다. 자, 이곳 주민들은 그냥 서민들입니다. 바람과 비를 피하는 수준의 주택들이죠. 자, 여기도, 어, 로컬 식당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좀 허접합니다. 어, 국수 요리 뭐 저렴한, 아, 여기는 지금, 어, 국수 요리하고요. 어묵을 판매합니다. 어묵. 자, 건너편에는 잡화점이 있습니다. 물놀이기구 튜브도 있고요. 자, 뭔가 태우는 것 같습니다. 이 연기가 좀 나는데요.
자, 여기 길 건너편에도 음식점 같은데 현재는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가 바로 코인 세탁방이죠. 자, 코인 세탁방입니다. 아, 이십 밧이고요. 코인 세탁방입니다. 저기 삼십 밧이라 나오네요. 여긴 사십 밧. 아, 지금, 어, 세탁하고 건조가 있는데요. 에, 지금 삼십 밧, 사십 밧 합니다. 자, 여기는 음료를 판매하고요. 자, 여기 미니마트입니다. 미니마트. 음료수 살 수 있고요. 좀 더 아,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에, 위치가 나오네요. 자, 왼쪽으로 가면은 아오 흰콩 선착장 부두가 있나 봅니다. 그 다음에 어, 로짝 피어 십칠 킬로미터나 가야 된다고 하네요. 아, 꼬야오야이가 매우 크죠. 자, 이쪽으로 가면 선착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마사지샵이 하나 있습니다. 희한합니다. 아, 싸냐 마사지 해가지고요. 제가 한번 마사지 가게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마사지 샵하고는 좀 다릅니다. 좀 약간 허르스름하고요. 예, 지금 가격 보니까 한 시간에 삼백 밧, 예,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 한 시간에 사백 밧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보니까 삼백 밧, 사백 밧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영업 안 하는 것 같고요. 싸냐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지금 우기가 돼서 그런지 아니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주 확실하게 안 끝나서 그런지 아, 동네가 매우 조용합니다.
자, 여기 아래도 마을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 갖고 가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제가 방문해서 뭐가 있나 보고요. 리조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현지인들이 사는 집이고요. 네, 비와 바람을 피하는 정도 수준입니다. 자, 이 조용한 마을에도 서서히 개발의 붐이 일어나는 느낌입니다. 보니까 건설 자재들을 잔뜩 실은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여기 지금 웰컴 버거 해가지고요. 네, 지금은 문 닫았는데요. 자, 드링크 코코넛 판매한다고 하네요. 자, 구지 마사지 샵이라고 나오네요. 에, 구지 마사지, 로컬 마사지입니다. 구지 마사지였고요. 시설은 우리가 생각하는 마사지 샵 수준의 시설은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만 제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가는 건 좀 무의미하고요. 저기 비교적 좀 깨끗한 느낌이 드는 릴라 마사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어, 여기가 좀 깨끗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릴라 마사지라고 하고요. 저 왼쪽 릴라 마사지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한 시간에 삼백 바트이고요. 사와디카. 오, 그, 어, 아주머니가 상당히 미인입니다. 어, 여기가 제일 나아 보입니다. 릴라 마사지고요. 매일 아침 아홉 시에서 저녁 아홉 시까지 영업한다고 합니다. 저기 예약도 가능하고요. 자, 전화번호는 공팔사에 이일육육 삼구일이죠.
자, 안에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칸막이가 쳐져 있고요. 자, 보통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삼백 바트인데 여기가 그나마 제일 시설이 괜찮습니다. 분위기도 있고요. 아주머니가 깔끔합니다. 자, 왼쪽에는 지금 보니까 미니마트 같습니다. 네, 미니마트죠. 어, 여기가 이 동네 중에서 제일 좀 큰 미니마트 같습니다. 네, 콜라 사이다 다 있고요. 네, 사와디카, 어, 망고스틴도 있습니다. 자, 여기, 어, 콜라 사이다, 주스 다 있고요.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어, 저 땅콩도 있고요. 에, 스낵이 다양합니다. 프링글도 있고. 어, 과자 종류가 여기가 제일 많습니다. 감자칩, 땅콩, 아몬드도 있네요. 치약 칫솔 다 있고요. 물놀이 기구도 판매합니다. 어, 여기가 제일 물품이 다양합니다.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자, 여기 앞에 모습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자, 릴라 마사지 샵이 왼쪽에 있는데요. 릴라 마사지 샵 우측에 이와 같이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코카콜라, 아, 간판이 앞에 있고요. 자, 미니마트 나오니까 여기 식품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파인애플 판매하고 있고요. 자, 왼쪽에는 지금 롱테일 보트, 어, 여행사입니다. 보리삭 투어 해가지고요. 보트 트립. 예. 자, 식당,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이름이 흰콩 레스토랑인데요. 어, 식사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흰콩 레스토랑이라고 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분위기도 있고요. 음식 냄새 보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흰콩 레스토랑. 어, 여기가 제대로 된 레스토랑 같은데요. 어, 여기 마사지샵, 릴라 마사지샵, 미니마트, 웰컴 흰콩 레스토랑. 어, 여기 아주 좋습니다. 식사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있는 무슬림 거기도 괜찮은데요. 아, 여기가 더 나은 느낌입니다.